귀엽지? 우리는 징계지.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요괴메달 제로 어, Z메달입니다. 어, 드디어 신제품을 구했는데요. 반다이에서 나온 정품이고요. 어, 요괴메달 전 이십 종이 들어있습니다. 어, 디엑스 요괴워치 제로 데이, 제로타입 대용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디엑스 요괴워치 제로타입 전용 메달이어서 디엑스 요괴워치는 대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얀색, 어, 디엑스 요괴워치하고 세라워치에서는 적용, 저, 적용되지 않고, 어, 제로타입 한글하고, 어, 저기 일본판에서는 이제 된다는 얘기죠. 반다이에서 나온 거고요. 어, 제품의 특성상 동일한 메달이 연속하게 나오지 않거나 저는 랜덤하게 나온다는 얘기고요. 중복돼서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중복이 좀 심할 것 같습니다. 한 팩에 두 개가 들어있고요. 두 개씩 총 여섯 개 들어있고, 음, Z 메달을 모으자고 나와 있는데 홀로 메달 다섯 종, 노멀 메달 열세 종, 스페셜 메달 두 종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홀로 메달은 지바냥, 만성사자, 가마가마, 미스터 무빙, 빌리 대장이 들어있고요. 스페셜 메달에는 귤량하고 로보 영감, 어, 두 가지가 있고, 노멀, 노멀 메달에는 비키비키, 음, 스바. 비키비키가 원래 들어있던 거 아닌가? 이런 <laughs> 비키비키는 원래 있는 건데 이거 뭘 또 넣, 또 넣었어. 예. 더위타기, 주먹밥 무사, 그게 아니야맨, 어, 온천 도니맨, 낙신, 삼두구렁이, 홀랑우산, 일단미안, 이름도 희한하다, 나었던 영감, 태사자, 너해도사, 감추리 등이 들어있습니다. 요게 칠천 원에 되어 있고요. 아, 이거는 저기 대형마트 같은 데 가시면 종종 개당 만 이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요 한 팩에 요거 메달 두 개가 들은 게 여섯 개가 들어있거든요. 어, 그렇게 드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 그렇게 안 사고요. 그냥 인터넷에서, 어, 이제 업자가 전체를 다 개봉해가지고 중복되지 않게, 어, 이렇게 그 이십 개만 들어있는 걸 따로 구입을 했습니다. 좀 비싸게 구입을 했는데, 어, 저번에 이 저기 요괴메달 사 장을 이거 네 팩을 구입했거든요. 네 팩을 구입했는데 메달은 한 삼분의 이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네 팩을 구입했는데도 네 팩이면 사만 팔천 원, 거의 오만 원 돈인데, 어, 그 뭐야, 이렇게 사다가는 다 못 사겠다. 그냥 좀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어차피 저는 그냥 보여드리는 입장이니까 이렇게 사자. 그래서 그냥 샀습니다. 자, 이렇게 뭐 겉 박스랑 거의 비싸게 생겼고요. 그러고 보니까 저번에 보여드린 그 Z 메달, 어, 요거 일본 건데 요건 좀 다른 거고요. 뭐 직타라는 거 해가지고요. 요건 고전 메달하고 다른 메달도 저기 뭐야, 고전 메달하고 제로 메달하고 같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그 새로운 종족이 들어있는 건데 요건 뭐 보여드렸으니까 나중에 또 보여드리고요. 어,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 우선은, 어, 오늘은 그냥 대충만 보여드리고요. 나중에 저거 하나씩 또 개봉을 하고요. 나중에 한번 저거 뭐야, 전체적으로 또 공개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들어있는데 여기에는, 음, 미스터 무빙 하고 삼두구렁이 들어있고요. 보여드리긴 하죠 뭐. <laughs> 보여드리는 거야 뭐. 하나씩 자세하게, 근데 이건 사전이 지금 없는 관계로, 예, 그게 아니야 맨 있고, 그 다음에 깜추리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 저 장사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더위 타고, 예, 그 다음에 너해도사, 이런 사람 같은 경우는 저 무진장 많이 구하는 거죠. 몇 박스, 한 박, 한두 박스가 아니고 이제 뭐 몇십 박스를 막 구해가지고. 근데 어떻게 구해 도대체? 참 알 수가 없네. 태사자 있고요. 어, 홀랑우산. 자, 큐알코드나 뭐 다른 거는 다 저 소환송에는 다 나중에 따로 교환해 저 들려드릴 거고요. 가마가마. 그 다음에 로보 영감 있고, 아이고 많기도 하여라. 자, 전종이 다르니까 부담은 없네. 자, 빌리 대장 있고요. 그 다음에 주먹밥 무사. 다 공개를 하는 거네요. 그, 지금 이렇게 생긴 것만. 예. 큐알코드는 그래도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한꺼번에 다 공개를 해버리면 반다이에서 저를 무진장 싫어하겠지요. <laughs> 좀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조금 나중에 하고요. 지바냥 있고요. 이것도 원래 들어있던 거죠. 어, 일단면 지바냥하고 비키비키는 빼줘야지. 이거 여기 재료 살 때 넣어준 건데 치사하게 참. 그걸 또 넣어주면 어떡해. 나왔던 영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온천 도니맨. 자, 두 개 남았네요. 모양은 뭐 다 보여드리네 오늘. 자, 만성사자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귤양 어, 들어있고, 하나가 더 있을 텐데, 어, 요거 하나 남았네요. 많기도 하여라. 자, 이거는 어, 낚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낚시하는 신인가 삐키비키 들어있네요. 자, 뭐 저 큐알코드상 등록이 되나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자, 이건 귤양인데요. 예, 귤양 패턴은 이렇게 다, 다 공개할 건데 나중에요. 뭐 지금은 뭐 처음이니까. 어, 큐알코드 등록하려고 그랬더니 이용에 불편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예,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아직 그 요괴 메달랜드 홈페이지에는 그 등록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때 지바냥하고 비키비키는 됐었죠. 자, 저 뭐야, 지바냥 보자. 저번에 등록했을 텐데. 예, 요거는 이제 등록이 돼 있어서 등록이 됐는데, 등록돼, 어? 등록된 메달? 내가 등록을 안 했었나? 이런 비키비키도 해봐야겠다. 비키비키 놔주세요. 비켜 비켜. 예, 메달 등록이 요거 두 개만 돼 있는 것 같고요. 나머지는 아직 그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또 하나씩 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종, 스무종 골고루 많기도 하네요. <laughs> 아무튼 어, 뭐 첫, 첫날부터 다 보여드린 그러니까 그건 좀 양해해 주시고요. 나중에 하나씩 다 보여드리고, 뭐 나중에 또 뭐 무사냥 이벤트로 뭐 포인트가 갑자기 필요하다면 또 한꺼번에 공개할 수도 있는데, 예, 뭐 그 뭐 당장 할 것 같지는 않고요. 하여튼 어, 참고하시고요. 어, 물론 저기 제로 메달도 고전 메달도 그런 이런 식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요건 뭐 따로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하여튼 내부터 또 하나씩 메달 하나씩 공개해 보면서 또 어떤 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